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동사의 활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국어의 전성어미가 영어의 준동사와 얼마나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강의입니다. 국어 동사의 전성어미는 동사가 그 어미 부분의 형태를 변화시켜서 명사, 관형사, 그리고 부사 형태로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런 개념은 고스란히 영어의 준동사에서도 적용이 되는데요. 준동사라는 것이 동사가 형태 변화해서 동명사나 분사나 부정사의 형태를 취함으로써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역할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 둘을 비교해 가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공부하다라는 동사가 있고요. 공부하라는 부분까지가 어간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어간은 그 형태가 바뀌지 않는 거예요. 동사라는 품사를 그대로 유지시키게 만드는 장치이고요. 꼬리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종결어미 다가 있죠. 다를 활용해서 동사가 완성이 된 거예요. 다만 이 다라는 어미 부분을 변형시켜서 다른 단어들을 활용하면 다른 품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어간은 그 용언, 동사, 형용사의 실질적 의미이고 활용시 형태가 변치 않는다. 어미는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며 활용시 변하는 부분이다. 어간이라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본래 품사의 형태를 유지하게 하는 뿌리와 같은 흔들리지 않는 부분이고요. 대신에 어미는 가변성을 갖고 품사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역할을 하도록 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표현합니다. 어간과 어미에 대해서 제가 도표화 시켜봤습니다. 우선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지금 꼬리가 잘려져 있네요. 이 꼬리를 옆에다 지금 놨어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한 의도인데요. 일단 공부하다라는 그 예를 다시 활용해 보면 공부하라는 어간이 있고 그 어간의 종결어미 다 대신에 음기와 같은 명사형 전성어미를 사용하면 공부함이나 공부하기와 같은 다른 형태의 이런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고요. 공부하에 니은, 니을, 던과 같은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관형사형 전성어미를 붙이면 공부한, 공부할, 공부하던과 같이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다른 형태의 모습이 나타나고, 공부하에 게나 도록을 붙이면 공부하게, 공부하도록 부사형의 의미를 갖게끔 되는 다른 형태의 단어를 완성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간과 어미가 문법적 유기적 관계를 유지할 때 다른 형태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 이거 굉장히 멋진 아이디어 아닙니까? 국어의 명사형 전성어미 음기를 살펴볼 텐데요.
이는 영어의 준동사 중에 동명사나 부정사와 같이 명사적 역할을 하는 장치와 흡사하다는 거예요. 다만 동명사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만들었으니 어미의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정사는 to라는 단어를 동사 앞에 붙임으로써 새로운 역할을 하도록 만든 거죠. 국어 명사형 전성어미를 살피면 영어 동명사 부정사가 보인다라는 내용이고요. 문법을 공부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문장인데요. 공부하기에서 공부하다라는 동사가 보이는 거죠. 종결어미 다 대신에 기라는 명사형 전성어미로 넣어보면 명사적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품사는 동사이지만 말이죠. 동사를 명사 역할을 하도록 활용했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요. 명사에 가를 넣어서 주격 조사가 붙음으로 인해서 주어임을 밝히는 그런 내용이죠. 동명사의 예입니다. Studying grammar is not easy. 이 studying이라는 것이 study라는 동사에 ing를 지금 붙여진 형태처럼 보이는 거고요. 국어의 공부하라는 어간에 기라는 명사형 전성어미가 붙은 거와 똑같은 거죠. Studying grammar가 주어가 되고 is 동사, not easy가 주격 보어 역할을 하는 이 형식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부정사가 명사적 역할을 하는 건데요. Don't forget to turn off the light. 불을 끄는 것을 잊지 마라는 표현인데 turn off라는 이 이어 동사 앞에 to를 넣음으로 인해서 불을 끄기, 불을 끄는 것이라는 동사를 명사 역할을 하도록 활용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을, 를 붙여서 끄기를 끄는 것을 이렇게 하면 문장 성분이 목적어다라는 것을 밝히는 목적격 조사가 붙어 있는 거고요. 여기는 forget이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붙어 있는 문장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활용이란 문장 성분을 서술어에서 다른 것으로 바꿔주지만 품사는 절대로 원래 품사에서 바뀌지 않는 것을 말한다. 이게 바로 활용의 정의거든요. 진짜 멋있는 정의 아닙니까? 서술어 역할, 동사 역할을 하던 것을 다른 품사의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언어가 그만큼 풍요롭고 다양한 표현들을 갖추고 있다는 면에서 활용 그리고 영어의 준동사는 매우 가치 있는 문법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전성어미가 관형사형으로 쓰는 거, 니은, 리을, 던을 쓰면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영어 준동사에서도 그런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와 부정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국어 관형사형 전성어미를 보면 영어 분사 부정사를 더 똑바로 이해할 수 있다. 구르는 돌은 이끼가 끼지 않는다. 구르는이라는 것이 구르다라는 동사에서 나왔고 종결어미 다 대신에 는을 넣어서 관형사형 전성어미로 바꾼 거죠. 돌을 꾸며줄 수 있게끔요. 동사를 관형사 역할하도록 활용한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분사 부분인데요. A rolling stone gathers no moss. 구르는 돌은 이끼가 끼지 않는다. 이 rolling이라는 단어가 roll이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만든 단어고요. 이것은 마치 구르다의 구르라는 어간에 는을 붙여서 관형사형으로 만들어준 거와 똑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르는이라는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가 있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rolling이 stone을 꾸며주고 있는 분사의 명사 수식입니다. 부정사가 어떻게 형용사 역할을 하는지 I have a lot of homework to finish tonight. To finish 라는 부분이 finish 앞에 지금 to를 넣음으로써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게 지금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관형사형 전성어미를 넣음으로써 미래적인 의미로 끝낼 숙제, 끝내야 할 숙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국어의 부사형 부분으로 가겠는데요. 어미 자리에 전성어미의 부사형 게나 도록을 붙이면 부사 역할을 한다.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부정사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부정사는 지금 보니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명사적으로도 형용사적으로도 이제 부사적으로도 활용되어지는 팔방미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준동사 중에 가장 역할이 크죠. 그래서 부정사를 잘 이해하면 나머지 준동사인 동명사나 분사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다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은 준동사의 부사적인 용법 중에 분사라는 부분이 다시 등장했다는 거예요. 근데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이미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분사는 분사 구문에 국한된다는 거죠. 분사 구문에 등장하는 분사는 부사의 의미를 갖는다는 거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어 부사형 전성어미를 보면 영어 부정사와 분사 구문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무가 잘 자라게 돕도록 거름을 주었다라는 표현이죠. 돕도록이라는 것은 돕다, help라는 동사에 도록이라는 부사형 전성어미를 붙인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돕도록 주었다라는 동사를 꾸며줄 수 있는 부사로 탈바꿈했다라는 거예요. 동사를 부사 역할하도록 활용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영어의 부정사 살펴볼게요. I gave fertilizer to help the tree grow well.
한 가지 근데 특이한 점은 to help도 동사의 형태에서 나왔고 grow도 완전 동사의 형태인데 사실은 이 grow라는 의미는 help라는 동사, the tree 목적어, 그 다음에 grow가 목적격 보어로 활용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형식의 형태죠. 나무가 자라도록 돕다라는 의미인데 이때 동사 grow에 to를 넣어도 되고 생략하고 원형 부정사를 써도 된다는 것이 바로 이 help라는 동사의 특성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오형식이고 to grow나 grow는 여기서는 목적격 보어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 거고 바로 이 to help가 부사적 용법에 해당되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건데요. 돕다라는 동사 종결어미 다를 도록이라는 전성어미로 바꿔줌으로써 부사 역할을 할 수 있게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하여 하도록. 그래서 이 부분은 to help가 gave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부정사의 또 다른 예입니다. He went to the hospital to see a doctor. 그는 의사를 만나기 위해 병원에 갔다라는 거고요. 만나기 위해 라는 부분이 went, 갔다라는 것을 꾸며주는 동사 수식의 예로 볼 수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 문장은 I'm happy to meet you again. 나는 너를 다시 만나서 행복해 라는 부분이고요. 이 happy라는 감정의 형용사가 앞에 와서 내가 지금 행복한데 그 행복한 이유가 뭐냐? 너를 다시 봤기 때문이다 라는 이것을 감정의 원인이라고 표현하고요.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죠. 만나서가 행복하다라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To tell the truth, I'm a big fan of you. 사실을 말하자면 저는 당신의 찐팬입니다. 사실을 말하자면이 뒤에 나와 있는 문장 전체 수식으로 보면 되는 거죠. 자, 이제 분사 구문이 부사적으로 사용되는 예를 살펴보면은요. When I study English, I listen to music. 내가 영어를 공부할 때는 나는 음악을 들어 라는 표현이고요. 분사를 사용하면 studying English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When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부사절인 종속절이 분사가 사용된 부사구로 바뀐 거예요. 이 주어 동사가 두 개인 복문이 주어 동사가 하나인 단문으로 지금 바뀌어지는 거거든요. 뭐를 사용해서? 이 분사를 사용해서. 그러니까 이 분사는 절을 대신하는 부사구 역할을 하는 용법이죠. 때를 나타내는 이 부사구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복문을 단문으로 바꾸려다 보니 이 접속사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생략이 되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는 종속절과 주절의 주어가 똑같기 때문에 반복되어지는 이 주어를 없애버린 거죠. 생략. 그 다음에 이제 동사 study를 현재 분사 studying으로 전환시켜 줌으로써 동사를 부사 역할을 할 수 있게 활용한 거죠. 분사구문의 두 번째 예, As it was fine, we went on a picnic. 이 이라는 것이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잖아요. 그래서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우리는 소풍을 갔다라는 표현이고요. 이 문장이 바뀌어질 때는 접속사를 일단 생략해야 되겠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종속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분사만 쓸 일이 아니라 다른 주어를 써줘야 된다 라는 의무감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 이거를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르거든요. 주절의 주어와 달리 분사의 주어 역할을 하는 것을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비동사를 현재 분사 being으로 써준다. 그래서 이 문장을 바꿔보면 It being fine, we went on a picnic 이렇게 써준 거예요. 이 being이라는 이 분사를 잘 살펴보면은요, 비동사가 분사로 바뀌어졌지만, 비록 형태는 바뀌어졌지만 동사의 성질, 동사의 품사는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를 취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보어를 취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나중에 나아가서 보면 이 부분이 시제도 그리고 태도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면에서 동사의 뿌리가 흔들리지 않고 남아있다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동사가 활용되어 부사구 역할을 하며 때, 이유, 조건, 양보, 동시동작을 의미한다. 분사 구문에 대한 정확한 정의죠. 이미 우리는 때와 이유 부분을 설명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조건, 양보, 동시동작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Turning to the right, you will see the building. 오른쪽으로 돌면 너는 그 건물을 볼 수 있을 거야 라는 조건을 나타내는 말이죠. 이걸 만약에 절로 바꾸면 if you turn to the righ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Written in a hurry, the report was perfect. 서둘러 작성되었지만 그 보고서는 완벽했다. 서둘러 작성되었으면 그 보고서가 엉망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처럼 문장에 반전이 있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루어진 복문, 이걸 우리가 양보 형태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written과 the report 사이의 관계인데요. 종속절에 있는 이 written이 주절의 주어인 the report와의 관계가 수동 관계라는 거죠. 리포트가 자기가 쓸 수 없잖아요. 쓰여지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 분사 구문이 등장했다는 것이 중요해요. 여기서는 지금 even though the report was written in a hurry 이런 의미잖아요. 양보의 의미를 갖는 수동태의 경우일 때는 과거 분사 구문이 분사 구문으로 사용되어져야 된다라는 거고, 만약 그게 헷갈리신다면은 이 부분이 사실은 앞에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지금 시제에 관한 부분이나 having been이었는데 being도 될 수 있거든요. being일 경우나 having been은 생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현재 분사 구문이 모든 분사 구문에서 등장하는데 수동태의 경우일 때는 현재 분사가 생략되고 과거 분사 부분 pp만이 남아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분사 구문을 한 결로 이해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I read the letter with my heart pounding 이라는 문장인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with라는 전치사가 목적어 the heart를 가졌고 이 heart와 pounding 사이의 관계가 능동이기 때문에 pounded라는 과거분사가 아니라 pounding 이라는 현재 분사를 쓰고 있다라는 거죠. 나는 가슴이 뛰면서 편지를 읽었다. 능동관계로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문장이죠. 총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강의는 동사의 활용에 대해서 배웠는데 국어의 전성어미를 통해서 여러분이 영문법의 핵심인 준동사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다음 영상은 국어 동사의 활용과 영어 준동사를 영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오늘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